드디어 근 십 년 만에 돌아온 레전드 주토피아 투 바로 보고 왔습니다. 일단 제일 궁금한 건 이 부분이겠죠. 영화 재밌었냐고요? 한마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No problem.
Hey, Flash, Flash, hundred yard dash. We need to get across town.
No. Problem.
네, 방금 보신 건 이 편에서 잠깐 등장하는 신스틸러 플래시의 장면인데요. 요 친구는 일 편부터 대활약하더니 이번 이 편에서도 시선 강탈이 장난이 아닙니다. 심지어 분량도 거의 안 잡아먹고 조력자 역할도 확실하게 한 다음 떠날 때마저도 개쿨하게 떠나버리죠. 진짜 개인적으로는 주토피아 가장 호감 게임. 여하튼 영화는 진짜 재밌었어요. 제가 최근에 영화관 안 간지 조금 됐는데 극장 가서 봤다는 게 하나도 후회 안 될 정도였죠. 그럼 오늘 영상에서는 이번 주토피아 투 얼만큼 재미있었는지 이야기하면서 영화 장단점까지 싹 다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인트로 이후부터는 영화의 일부 스포일러를 포함하고 있으니 시청에 주의해 주시길 부탁드리고요. 그럼 바로 시작하죠. 먼저 이번 주토피아 투의 재미를 알기 쉽게 일 편이랑 비교해볼게요. 먼저 제 주관적인 생각으로는 일 편에 거의 필적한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조금 더 자세하게 따져보면 일 편에 비해서는 조금 아쉽긴 하죠. 근데 그 차이가 엄청 심한 건 아니고 만약 일 편을 십 점 기준이라고 한다면 이번 이 편은 팔 점 오에서 구 점 정도 될 것 같은데요. 그렇다 하더라도 보통 영화계에서 일 편만한 이 편은 없다 라는 말을 생각해 볼 때 이번 건 정말 잘 만든 영화임에 틀림없다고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진짜 디즈니 형 할 수 있잖아요. 지금까지 왜 그런 거예요? 아니 솔직히 영화 보면서 아 이번에는 디즈니가 제대로 각 잡고 준비했구나 하는 게 느껴질 정도였죠. 그만큼 이번 영화가 재밌었다는 건데 그럼 어떤 점이 그렇게 좋았는지 또 아쉬웠던 부분은 무엇인지 주토피아 투 장단점 이야기해볼게요. 먼저 첫 번째 장점은 여전한 닉과 주디의 케미입니다.
Ow! Stop pulling my ears, stop pulling my ears. Never pull a bunny's ear!
네, 이번 이 편에서도 둘의 콤비는 화려했는데요. 전작 일 편이 연쇄 실종 사건을 해결하면서 두 캐릭터가 서서히 하나가 되는 과정을 보여줬다면 이번 이에서는 마침내 공식적으로 팀이 된 주디와 닉이 진정한 파트너십의 의미를 깨달아가는 모습을 아주 유쾌하면서도 감동적으로 그려냅니다. 특히 발랄하고 사랑스러운 성격의 주디와 미워할 수 없는 능글맞은 캐릭터 닉, 둘의 상극 케미로부터 오는 티키타카가 정말 매력적으로 느껴지는데요.
You know, this is not your worst idea.
Wow, that was almost a compliment.
Your worst idea is what you did with your ears.
Oh.
이런 부분들을 보면 둘의 꽁냥꽁냥을 바라는 팬들의 마음을 디즈니가 어느 정도 충족시켜줬다라는 생각이 들고, 또 요런 장면들이 상상 이상으로 많으니 케미를 원하셨던 분들에게는 더욱 만족할 만한 영화가 되지 않았을까 하네요. 그럼 그 다음 장점으로 넘어가 보죠. 두 번째는 한층 다양해진 동물들입니다. 먼저 주토피아 일 편보다 훨씬 더 다양한 동물들이 등장하죠. 특히 각 동물별 캐릭터 디자인이 굉장히 잘 뽑혔다는 생각이 들어요. 예를 들면 가젤 같은 경우는 일 편에 비해 더욱 유명해진 팝스타의 모습처럼 섹시하게 디자인이 되었고,
To a zoo.
이번 작품에서 비중이 컸던 뱀, 게리 같은 경우도 파충류에 대한 거부감이 전혀 느껴지지 않도록 만들어졌죠.
Snakes aren't the bad guys. I have to set things right. And when I do, my family will finally be able to come home.
Woo! Hops and Wild. <laughs> Dream team.
또 비버가 나무를 갉아먹는 특징을 이용해 감옥 열쇠를 뚝딱 만들어낸다거나 나무늘보가 차의 창문은 천천히 내려도 반전으로 차는 엄청 빠르게 모는 등 동물별 특징을 살린 개그도 굉장히 재미있었는데요. 심지어 동물별 생활 공간의 소소한 차이, 그리고 깨알 같은 디테일들이 여기저기 숨어있기에 이 부분 또한 재관람을 유발할 만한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합니다.
So warm. Uh, whoops. No!
Keep it.
그럼 다음 장점으로 넘어가 보죠. 세 번째, 모두가 보기 좋은 스토리. 일단 이번 투 또한 일 편처럼 차별이라는 주제를 기본으로 하는데요. 여기에다가 영토 분쟁 같은 역사적인 요소까지 더해지며 스케일이 확장되기 시작하죠. 하지만 이건 깔아주는 배경일 뿐 남녀노소 불구하고 같은 눈높이로 재밌게 볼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물론 주된 이야기가 이뿐만이 아니에요. 이 메인 스토리가 흘러가는 동안 여기에 닉과 주디의 마음속에 남아있던 트라우마를 해결하는 모습도 잘 녹여냈죠.
Come on, get on up.
Let me ask you something. Do you think we're a good team?
Of course. I just wish I knew what we had to do to prove it to everyone else.
네, 먼저 주디 같은 경우는 토끼 경찰은 무언가를 증명해야 한다는 압박감을 지니고 있었고, 닉 또한 여우에게는 무리가 없다는 어릴 적부터 이어온 단독 생활에 안 좋은 기억을 못 벗어나고 있었는데요. 하지만 사건을 해결해가며 서로의 소중함을 느끼고 결국 영화의 마지막 둘은 가슴속에 숨겨왔던 말들을 꺼내게 되죠. 진짜 이 장면에서는 눈물이 살짝 흐를 정도로 감동적이었는데 아직 안 보신 분이 있다면 꼭 영화관에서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영화의 단점 이야기해보면서 마치도록 하죠. 솔직히 단점이라기보다는 아쉬웠던 부분일 것 같은데요. 먼저 첫 번째는 바로 노래입니다.
Come on, get on up. We're wild and we can't be tamed.
Eyes on them! In pursuit.
일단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번 이 편도 노래는 좋았습니다. 심지어 꽤 중독성까지 있었죠. 다만 제 기준 일 편 노래 Try Everything이 주토피아 시티 전체의 웅장함이나 아름다움을 보여주는 등 너무나 압도적으로 좋았기에 이번 오에스티를 조금 아쉬운 부분으로 꼽아보았고요. 그럼 단점 두 번째, 대사의 속도. 네, 사실 이건 대사의 전달력 문제는 아니고 어떤 인물이 말하고 다음 대사까지의 속도가 조금 빨랐다고 생각해요. 대사 안에 들어간 문화적 차이나 혹은 인물들의 감정을 이해하려면 어느 정도 시간이 필요한데 다음 얘기가 너무 빨리 나오다 보니까 한 번씩 이해하지 못하는 상황이 생겼죠. 특히 어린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말이 빨라 이해하기 어려운 장면들이 있겠다 싶어 이 부분은 아쉬운 점으로 뽑아보았습니다. 그리고 영화 초중반까지 주디가 닉 생각은 일도 안 하고 지 하고 싶은 대로만 막 행동하는 거 보고 솔직히 우리 닉 너무 불쌍했다. 솔직히 닉이 너무 수동적으로 나왔고 닉을 좋아하는 팬분이라면 이건 좀 더 아쉬운 부분이 될 것 같네요. 여하튼 마지막에 둘이 사랑해 하고 풀었으니 정말 다행이고요. 물론 나머지 아쉬운 점이 없진 않지만 카체이싱의 속도감 등 장점이 훨씬 더 많은 영화였기에 크게 남은 단점은 보이지 않았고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N회차 달리고 다음 영상 준비해서 올게요. 그리고 영화 보다 보니 구글이나 훌루, 코카콜라 등 여러 패러디를 한 부분이 많은 것 같던데 비하인드 영상에서는 이런 디테일까지 알아보도록 하죠. 여하튼 간만에 디즈니 애니메이션다운 정석의 후속작이 나왔기 때문에 디즈니 팬이라면 꼭 영화관에서 관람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매드무비였고 잠시나마 즐거운 시간 되셨으면 좋겠네요. 감사합니다.
As I always say,
I really am just a dumb bunny. Just dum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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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mb bunny.
Oh.
this was a gift to symbolize our partnership.
Oh, no, I was just <laughs> hoping to jot down some ideas for what we will put on our tombstones. I'll start. His partner did it.